안녕하세요. 태양바람입니다. 밖에는 봄비인가요? 겨울비인가 내리고 있고요. 아직 코로나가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 몸들 조심하시고요. 가능하면 손들 좀 잘 씻으셔야 될 거예요. 우리 회원님들은 잘 하시죠? 자, 오늘은 좀 특별하고 이상한 사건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회원님 되신 지가 얼마 안 되시는 여성 회원분이신데 홍 여사님이 오셨어요. 얼마 전에 오셨는데 상당히 좀 흥분한 상태고 분개한 얼굴이었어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강남의 뭐 학원에 얼마라고 그랬더라, 500만 원인지 700만 원인지를 내고 입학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그 빌라를 추천을 해서 그걸 받았답니다. 몇 개 받았는데 이거 학원가에 부끄러운 얘기지만 하나같이 비싸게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억울해서 왔어. 근데 그 중에 한 가지 이상한 사건을 가지고 왔어요. 자, 이거 빌라예요. 이거 보시지만 빌라. 자, 주소에 좀 주목해 주세요. 명문 빌라 나동 2층 201호입니다. 그래서 이 건물을 토지 건물 일괄 매각으로 나왔는데 <clears throat> 사건 번호 보이시죠? 여기 보면 홍미연님 이렇게 나왔어요. 한 명 단독이죠. 근데 <clears throat> 이거 갖고 있는 게 이게 정보지 아닙니까? 자, 이 정보지와 똑같은 나동 201호를 제가 띄워봤어요. 띄워봤더니 이런 등기가 나옵니다. 등기와 이거는 일치합니다. 즉 38.44, 38.44가 동일하거든요. 나동, 똑같은 빌라 나동이에요. 이걸 받았는데 가서 보니까 외관 표시가 가동 나동이 바뀌었더라는 거야. 나동인 가동이 써 있고, 실제 나동인 가동이 써 있고, 가동인 나동이 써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공부상은 나동이 맞는데 껍데기만 가동이라는
예, 껍데기가 가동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래서 임차인들을 만나니까 임차인들도 사실을 다 알더래요. 옛날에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잘못돼갖고 그 사람들 보증금 떼고 포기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오셨을 때 안타깝게도 이미 잔금을 내고 오신 거야. 나도 방법이 없는 거잖아. 잔금을 내고 왔는데. 근데 이분은 억울하다고 막 그러시고, 막 그쪽 학원 원망을 하고, 그래서 거기서 좀 얘기해보지 그랬냐 그랬더니 했대. 자기들 그런 거 모른다. 그런 책임 진다는 말 안 했다. 창피한 얘기입니다. 학원에서. 그래서 일로 온 거라는 거야. 나라도 또 해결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안 받고 싶으세요? 안 받고 싶다는 거야. 왜? 팔 때도 헷갈리고, 가동인지 나동인지, 가보면 가동이고, 여기서 보면 나동이고, 면적도 틀리고 양쪽에. 그런 얘기예요. 쉽게 말해서.
근데 가서 보니까 이게 가동, 나동이 바뀌었다는 걸 뭘 보고 알았지? 뭘 보고 알았을 때 그 동네 사람들이 그래요. 이러는 거예요. 그분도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나왔어. 자, 봐요. 이미 경매지에 다 그 주의 표시가 돼 있습니다. 뭐라고 써있냐면, 매각 대상 물건은 공부상 나동 201호이나 현황상 가동 201호라고 써 있어요. 이렇게 써 있는 물건이야. 이거 보셨어요? 안 보셨어요? 봤는데 무슨 말인지 몰라서 그냥 받았답니다. 학원에서도 받으라고 했고. 그 학원 그 되겠어요, 이렇게 하면. <laughs> 자, 이런 상황이니까 나는 어떻게든지 구제를 해주고 싶어서 우리 전문 변호사를 불렀어요. 특히 이렇게 이런 거 잘하는 변호사가 있어. 변호사를 불러서 <clears throat> 이걸 좀 맡아서 해결 좀 해봐라. 실제 가동가동의 건물 표시가 다르다. 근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변호사한테 맡겨놓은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건물에 대한 잔금 낸 것을 다 반환 받았습니다. 엊그저께 날짜로. 이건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기적. 왜냐하면 등기를 보나 경매지를 보나 일치하잖아요. 일치하는 주소도 남동구 구월동 349-92 명문빌라 나동 2층 201호. 등기에도 똑같이 명문빌라 제 나동 2층 201호 똑같습니다. 궁금해서 돈을 쓴 흔적을 봤어요. 보니까 몇 년도냐면 1998년 11월 16일 근저당을 받았어. 1300만 원을. 여기 등기에도 똑같이 나옵니다. 1998년 11월 6일 날 근저당 설정을 했어요. 같은 날 똑같은 거 일치하잖아요. 그럼 이 집을 받은 게 맞지 않습니까? 그럼 이 집을 가서 명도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임차인들 날짜가 다 늦으니까 걱정도 없고, 인도로든 명도로든. 인도는 좀 힘들겠죠. 왜냐하면 집이 바뀌었다고 표시가 되니까 법원에서는 인도하기가 좀 애매할지 모르지만 해명 잘 하면 될 것 같고, 안 된다 하더라도 명도라도 해서 내보내면 되는 거야. 근데 이분은 뒷생각이 뭐냐? 그 학원에서 받은 게 기분 나쁜 거야. 비싸게 받은 것 같기도 하고, 팔 때도 복잡할 것 같고, 어떻게든지 안 하고 싶다는 거지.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취한 행동은 인천에 가서 법무사님 한 사람 잡고, 그 다음 날이 배당이래요. 배당을 연기해달라고 신청을 해라. 이 사실을 고지하고. 그래서 이제 갔는데 전화가 왔어요. 실패했다고. 안 받아준다고. 이걸 왜 안 받아주지? 그래서 우리 변호사를 불러서 이걸 그럼 반환받는 방법을 연구해봐라 한 거 아니에요? 이때부터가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자, 앞에 이게 뭐냐면 제목이, 우리 변호사가 쓴 제목이 뭐냐면 경매에 의한 매매 계약 및 해제 및 매각대금 반환 신청서 이렇게 했어요. 그 내용들이 나오는 내용 중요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경매를 받게 됐다. 이런 내용이에요. 중요한 얘기 한번 볼게요.
이 표시상의 착오 또는 오류가 중대하여. 자, 뭐가 중대하죠? 껍데기 이름이 바뀐 게 중대한 건가? 하여튼 중대하여 실질관계와 동일성 혹은 유사성조차 인정할 수 없는 경우에는 그 등기는 무효라는 판례가 있답니다. 그런 판례 때문에 이 등기를 무효로 한다.
근데 껍데기, 그러니까 밖에 껍데기가 잘못됐다고 해서 그게 중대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나 우리 변호사 한 거니까 칭찬해 줘야 되는데 돈도 받았으니까 칭찬에 앞서서 이걸 내가 오늘 분석을 하다 보니까 뭐가 중대한 거냐. 중대하다는 것은 면적이 틀리거나 완전히 외관이 다른 모양이거나 그럴 때 중대하다고 그러는데 껍데기 표시만 남바만 잘못됐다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걸 가지고 이렇게 했다는 자체가 나로서는 이해가 안 가요. 자, 그래서 끝에 말을 보면은 결국 무효라는 말이 많이 나오고, 집행법원에 대하여 여기 보면 경매에 대한 매매 계약을 해지하고 납부한 낙찰대금의 반환을 청구하는 바입니다 라고 돼 있거든요. 이걸로 이제 끝이에요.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나왔죠? 결과는 엊그저께 대금을 받아갖고 왔습니다. 자, 이건 무슨 뜻으로 해석해야 될까요?
막상 가보니까 면적이 달랐던 거 아닐까요?
자, 하나는 30, 아까 몇이었죠? 38.44, 38.44죠. 또 하나는 표시가 잘못된 그 또 하나의 집은 35.64예요. 그러니까 이거라고 얘기를 하고 이 반환 신청을 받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받은 게 아니라 실제 이거 제대로 받은 거거든요. 이렇게 제대로 받은 거야. 근데 그 사람들이 가동 나동 붙인 그 가동걸 가지고 와서 아무 근거도 없는 거 가지고 이걸 받았다라고 주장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근데 이게 먹혔다는 거 아니에요? 먹혀서 반환을 받았다는 거야. 그래서 이걸 보고, 야, 세상에 이렇게 착각이 되는 게 있는가? 아니면 내가 모르는 사연이 있는가를 지금 궁금하게 생각하면서, 앞으로 이런 거 있으면 좀 위험한 거, 위험 표시 있으면 잘 보고 들어가셔야 돼요. 자, 어쨌든 마무리는 져야 되겠습니다. 이게 저의 마무리예요. 저의. 아주 혼미합니다. 내가 설명하면서도 아주 혼미해요. 왜냐하면 중대한 하자가 있다고 얘기한다면은 본래 그 등기는 소유자를 확인하는 것은 중요한 거지만 면적은 공부가 더 중요하잖아요. 그럼 우리 변호사의 주장대로 중대한 하자가 있다고 얘기한다면 건축물 대장을 납부했어야 돼. 그죠? 근데 건축물 대장 확인해 보니까 건축물 대장도 안 집어넣었다는 거야. 안 집어넣고 그냥 아까 가동 201호로 그냥 우겼다는 거 있잖아요. 쉽게 말해서 우긴 건데, 내가 좀 미안한 얘기입니다. 판사님은 좀 사소한 사건이거든요. 누가 손해보는 사람은 없어. 다시 진행하면 되니까. 그래서 나가서 확인할 수도, 하기도 좀 뭐하고.
내 추측입니다. 내 추측이야 이건. 경매를 오래 해본 사람 입장에서 볼 땐 그 경매지 자체에도 뭐 주의사항이 많이 써있고 바뀌었다고. 그 우리 직원들이 가서 뭐 잘못했나 이런 생각도 했을 것이고, 또 변호사가 강력하게 면적도 잘못되고 다 잘못됐다 그러니까, 그리고 애꿎은 가동 200일을 찍어 놓으니까 내가 보기에는 그냥 인정해 줘서 편하게 하자. 제 추측이 좀 이상합니까? 그래서 운 좋게 우리 회원은 돈을 돌려받았다. 하지만 이거는 판사님이 그냥 거기서 쉽게 내린 판단이 아니냐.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랬을 가능성을 한번 얘기해 봅니다. 세상엔 이렇게 재미있는 일도 있다 라고 결론을 내고 싶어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